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최하준티비에서 최하준입니다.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여수에서 와가지고 지금 이 추미애 장관 응원하는 응원 메시지와 영상을 준비해서 지금 틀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시간은 잠시만요. 예, 여덟 시 삼 분이네요. 예, 제가 한 일곱 시 삼십 분 정도에 시작을 했는데, 예, 저는 방송을 하지 못하고 준비하면서 지금 이렇게, 어, 시간이 돼서 잠깐 찍고 있습니다. 지금, 어, 우리 최인호 선생님께서, 어, <laughs> 와주셔가지고 같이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, 어, 지금 저는 방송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예, 준비하면서, 어, 잠깐 잠깐 사람들 오면은 대응을 해야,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예. 최인호 선생님이 이쪽 차에서 지금 이렇게 아마 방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보여야 되나? 이렇게 보여야 되나? 추워서 지금 잠깐 환기를 시켜놓고 있는 것 같은데, 예. 자, 지금 보이시죠? 검찰개혁. 정말 그렇습니다. 어, 사람이, 사람이 사람 같지 않은 행동을 하면은 사람이 아니다 그러지 않습니까? 근데 정말 그런 현상이, 아, 일어나고 <laughs> 하기야 뭐 예전부터 뭐 이런 일은 뭐 계속 있었으니까 이해는 한, 한다 하지만 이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 어? 그 개인 한 사람이 대통령보다 더 위라고 생각하면서, 어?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체가 어디 있을까요? 우리나라 아닐까요? 아휴, 그래서 제가 오죽한, 오죽 답답한 마음에, 예, 이렇게 달려와서 지금 제가 아마 추, 추미애 장관이 이쪽으로 이렇게 출근을 할 것 같아서 예, 여기가 지금 법원 청사 쪽이고, 이쪽이 뒤쪽이 헬기장, 여기가 헬기장이네요. 저 건물 하나 보이죠? 그 밑에가, 예, 바로 헬기장이고, 또 저긴 유치원이 하나 있더라고요. 아, 시, 수목, 아, 수목원이구나. 식물원, 식물원. 예, 식물원인데 여기도 있고, 지금 이쪽 근처에서 지금 이쪽 근처로 들어가서 여기 청사, 여기 보이시죠? 이 청사에서 아마도 근무를 하고 계신다고 어, <laughs> 저, 이렇게 들었습니다. 네, 이쪽으로 출근하시게 되면 보시겠죠? 이거는 어, 뭐 제가 뭐 뭐라고 할까요? 제가 뭐 다른 뭐 퍼포먼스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추미애 장관 보라, 한번 보고 마음 위로되라, 그런 뜻입니다. 다른 건 전혀 없으니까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저 화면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? 제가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얼굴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지나가는 분이, 예, <laughs> 지나가는 분이, 예, <laughs> 예, 지나가시는 분이, 예, 축하 응원 메시지 한번 해주고 갑니다. 제가 지금 기능을 또 잘 모르겠으니까요. 어, 아, 이거 세워야 되는구나. 아니구나. 야, 지금, 지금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보이신가요? 예. 그러면은 지금 또 지금 사람들이 계속 출근하고 주차하려고 하니까 이쪽에, 예, 제가 지금 차를 어, 잠깐 손 좀 봐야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, 우리 추미애 장관님께서 우리 힘내시라고 여러분들이 꼭 응원해 주시고 뒤에서 꼭 응원해 주시고 격려 말씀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지금 우리 최인호 선생님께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예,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예, 저는 이렇게 방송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, 지금, 어, 그러면은요, 제가 왜 이렇게 따로따로 되냐면, 일 인 시위는 이렇게 신고 절차가 크게 그가진 않은데, 어, 두 명이 모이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두 명 모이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우리 최인호 선생님께서 방송을 하고 계십니다. 자, 그러면은 잠시 후에 제가 시간 되면은 동영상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